제가 첫 아이를 임신했었을 때 자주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오이구 플랜을 들어라. 하루라도 빨리 대학 자금을 준비하는 게 좋다라는 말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이구 플랜을 들고 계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듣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가족은 오이구 플랜 대신 이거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왜 오이구 플랜 대신에 이걸 투자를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저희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 아이를 네 명 키우고 있고요. 각각 아홉 살, 일곱 살, 다섯 살 그리고 태어난 지 육 주 된 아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다둥이 엄마 아빠로서 어떻게 아이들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어떤 고민 끝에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아이를 네 명 낳으면서 대학 자금에 대한 부담이 엄청나게 크게 다가왔습니다. 대학이 지금도 엄청 비싼데 나중에 아이들이 대학에 갈 때가 되면 과연 얼마일까 계산을 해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College Cost Projector라는 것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바로 이 웹사이트입니다. 이 웹사이트가 College Cost Projector인데 저희 첫 아이가 이천삼십사 년도에 대학을 간다고 하는데 그때 private four year의 college cost가 칠만 팔천칠백오십삼 불 정도가 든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건 약간 조금 낮게 잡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칠만 팔천 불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둘째, 둘째는 그 다음 해, 바로 연년생이라서 그 다음 해에 가거든요. 팔만 천 불이 든다고 합니다. 저 벌써 십오만 불이 넘어갔죠. 자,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더 몇 년 있다가 저희 셋째, 셋째가 대학을 갈 때에는 이천삼십팔 년도에 가는데 그때 거의 구만 불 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막내, 대망의 막내 이천사십삼 년도에 대학을 가는데 그때는 십만 불이 훌쩍 넘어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각 아이들을 십만 불 정도라고 average를 잡고 얘기를 해보면 저희는 아이들이 다 동시다발적으로 대학을 가진 않겠지만 한 아이당 사십만 불, 그러니까 일 점 육 밀리언 달러가 필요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대학을 보내는 학비와 그 코스트를 다 합쳐보면 저희는 일 점 육 밀리언 달러가 아이들한테 고스란히 필요한 계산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엄청나게 비쌉니다. 일 점 육 밀리언이라고 하면 진짜 상상이 안 가는 돈인데 일 점 육 밀리언이라는 어마어마한 학비의 액수가 나오면서 저희는 자연스럽게 오이구 플랜에 얼마를 넣어야 하는지 그리고 오이구 플랜이 저에게 어떠한 도움이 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이구 플랜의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장점을 이야기해보자면 오이구 플랜에 돈이 불어나면 그게 다 tax free money가 되기 때문에 Tax benefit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flexible해서 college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케이 스루 트웰브도 쓸 수 있고 그리고 graduate 프로그램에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flexibility한 점도 분명 장점이에요. 그리고 그냥 돈을 매달 넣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low maintenance입니다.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계속 돈이 자라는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저희가 계속 알아봤었을 때 돈이 묶이게 되고 그게 교육적인 용도로 쓰여야 하기 때문에 좀 opportunity가 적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교육 외에 다른 돈을 쓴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페널티가 또 붙기 때문에 페널티도 상당히 크게 느껴졌어요. 십 퍼센트나 되니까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저희 남편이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이 오이구 플랜을 함으로 인해서 나가는 fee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희가 고민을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이구 플랜이 어떤 점이 좋고 안 좋은지를 따져보면서 저희가 이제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산을 해봤냐면 저희가 일 점 육 million 아이들의 교육 자금으로 필요한데 그거를 오이구 플랜으로 지금부터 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과연 얼마를 넣어야 할까 계산을 해보았어요. 저희 막내를 타겟으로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저희가 일단 막내는 육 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으로 넣고요. Type of college는 private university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public보다는 private이 더 비싸고 저희가 대학을 아이가 갈 때 choice를 줘서 아이가 원하는 대학을 간다고 하면은 public 아니라 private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private으로 넣어놨습니다. Household income은 저희가 이십만 불로 잡았는데요. 그냥 대략적인 넘버이니까 이 부분은 그냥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income 때문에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Scholarship이나 grant는 아마 household income이 저소득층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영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사 년 동안 대학을 다닐 거고요. 그리고 cost가 사 퍼센트 정도 inflate 할 거라는 assumption을 가지고 이거를 넣어봤습니다. Rate of return이 칠 퍼센트, 칠 퍼센트면 상당히 좋은 return이죠. 칠 퍼센트라는 것도 감안을 하고 현재 아무것도 없는 saving 상태에서 오이구 플랜의 benefit을 다 받겠다고 하면 아이의 모든 college cost를 다 커버하기 위해서는 오백오십 케이가 필요하다고 해요. 어마어마한 돈이죠, 진짜. 이거를 백 퍼센트 내가 넣으려면 매달 넣어야 하는 돈이 얼마가 나오냐면 이천 불이 나옵니다. 거의 이천이백 불 정도는 넣어줘야 아이가 대학을 갈 때쯤에 아이가 private university를 가서 학비를 커버할 수 있는 돈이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칠 퍼센트라는 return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 불이나 넣어야 합니다. 근데 저희는 아이가 네 명이나 있습니다. 저희 큰 아이가 지금 아홉 살이거든요. 아홉 살으로 보고 이 아이가 대학을 갈 때 백 퍼센트 다 커버를 하려면 저희는 거의 이천육백 불을 지금부터 넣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저희는 아이가 네 명이기 때문에 각 아이당 이천이백 불에서 이천육백 불씩 넣다 보면 한 달에 만 불을 넣어야 아이들의 일 점 육 million 달러 학비를 벌 수 있는 겁니다. 저는 만 불을 오이구에 넣을 능력도 되지 않고 저희는 오이구 플랜에 만 불씩 매달 넣는 것보다 더 나은 선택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저희는 각 아이들에게 집을 한 채씩 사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렸을 때 집을 한 채씩 사주다 보면 그 투자가 불어나서 아이들의 학비를 커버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계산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이구 플랜은 잠시 접어두고 집을 사주는 방법으로 계산기를 돌려봤습니다. 근데 이 계산을 돌린 거를 브랜든 터너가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악플이 쏟아졌어요. 오이구 플랜을 해야지 왜 하지 않느냐, 왜 부동산에 투자를 하느냐, 오이구 플랜을 다 하고 하는 게 부동산 투자다 등등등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기로 마음먹었던 이유들 제가 앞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이거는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오이구 플랜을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저희가 무슨 오이구 플랜에 악감정이 있어서 이걸 영상을 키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를 그냥 알려드리고 저희 부부가 어떻게 고민 끝에 이 결정을 하게 됐는지 그냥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찍는 영상이니까 오이구 플랜을 지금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이걸 보시고 저희 부부의 선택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는 있으나 악플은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악플 너무 무서워요. <laughs> 저희가 어떤 계산을 하기 시작했냐면 아이의 오이구 플랜에 매달 넣어야 하는 그 돈이 있잖아요. 아까 저희가 계산했을 때 만불 정도 나왔는데 그 만불을 매달 넣다 보면 저희가 일 년치 넣어야 하는 돈이 십이만 불이 나옵니다. 십이만 불을 만약에 그거를 down pay로 저희가 썼다 하면은 down pay가 보통 요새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십이만 불이 이십오 퍼센트 down pay라고 생각을 하면 사백팔십 케이, 그러니까 사십팔만 불 정도에 되는 집을 레버리지 할 수 있는 down pay를 오이구 플랜에 넣게 됩니다. 이걸 다시 생각을 해보면 내 돈이 갖고 있는 그 힘이 사십팔만 불까지 레버리지가 가능한 돈을 오이구 플랜에 넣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십이만 불을 오이구 플랜에 넣지 않고 사십팔만 불짜리 집을 사서 그 집의 appreciation과 cash flow 그리고 tax benefit을 받다 보면 오히려 오이구 플랜에 계속해서 만 불씩 넣는 것보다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저희는 역으로 생각을 해서 사십팔만 불짜리 집이 어떻게 이 아이의 학비를 커버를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십이만 불을 한 집에 몰아서 down pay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cash가 모이는 족족, 그러니까 한 해는 뭐 이만 불, 다음에는 삼만 불, 다, 그 다음에는 뭐 만 불, 이런 식으로 돈이 모이는 텀이 조금 더 생긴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돈이 모일 때마다 집을 한 채씩 살 수도 있는 거니까 시간의 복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해는 돈이 모이지 않아서 집을 살 수 없을 수도 있겠죠. 시작은 사십팔만 불짜리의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대학을 갈 때쯤이면 원 포인트 식스 밀리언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린 그 사십팔만 불은 한 달에 만 불씩 일 년만 생각했었을 때 저희가 움직일 수 있는 돈이 사십팔만 불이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오이구 플랜은 매달 계속 아이들이 대학을 갈 때까지 돈을 내야 되니까 훨씬 그 차이가 극명하게 나겠죠. 왜냐면 저는 지금 일 년을 십오 년 동안 아이가 부어야 하는 오이구 플랜이랑 비교해 봤었을 때 움직일 수 있는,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돈을 계산을 한 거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오이구 플랜에 들어가는 돈을 부동산 투자로 넣어서 레버리지를 시키다 보면 훨씬 더 그 돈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부동산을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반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너희는 집을 네 채를 다 샀냐? 아이들의 오이구 플랜 대신에 집을 다 샀느냐 이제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희는 집이 아이들 명의로 집이 있진 않습니다. 아직. 저희는 아주 평범한 부부이고 저희가 먼저 Financial Independence number를 다 채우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집을 한 채씩 사주려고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면 아이가 지금 아홉 살이면 남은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그 남은 시간을 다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얘기를 하실 텐데 저희의 목표는 일 년에 한 채씩 똘똘한 집을 사는 게 목표거든요. Cash flow와 appreciation 그리고 집의 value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가지고 있는 집들을 사는 게 목표인데 저희의 플랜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일단 부동산 cash flow로 저희가 먹고 살 수 있는 그 Financial Independence number를 만들고요. 저희 에프아이 넘버가 딱 되는 순간 집을 저희가 뭐 열 개를 산다고 하면 그중에 다섯 개가 저희 Financial Independence number를 채워주는 집들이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딱 거기다 두고 그 다음 해부터 사는 집들을 저희 명의지만 아이를 생각을 하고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사는 집은 첫 번째 아이의 집, 그리고 두 번째 집, 세 번째 집, 네 번째 집, 그러니까 그 앞으로 사는 그 네 개의 집들을 다 아이들의 학비를 생각을 하면서 사는 건데 그 아이의 학비를 생각을 하면서 사는 이 집에서 나오는 cash flow를 pay off를 빨리 해서 아이가 대학을 갈 때쯤에 그게 다 pay off된 그런 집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다른 방법이 뭐냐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다섯 개 집, 그러니까 financial independence를 위한 그 집이 있잖아요. 그 집에서 refinance를 통해서 목돈을 꺼내서 아이들의 학비를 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이들의 집을 빨리 pay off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가 다 사는 거죠. 저희 부모로서 저희가 저희 명의로 그 집들을 다 사는 건데 그냥 살 때 아, 내가 이 집은 이 집에서 나오는 cash flow와 appreciation은 내가 첫 아이의 학비로 써야겠다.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 네 번째 아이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저희 플랜은 일단 이렇습니다. 근데 actual number는 저희가 돌려봤었을 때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달 내야 하는 돈, 그러니까 매달 저축해야 하는 돈도 만 불이 아니라 훨씬 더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저희처럼 다둥이인 집들은 내가 그런 방식으로 학비를 만들겠다 하면 부담이 살, 솔직히 엄청 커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돈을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속도를 봤었을 때 부동산이 가장 좋겠다. 지금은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저희가 베네핏을 받고 미래에는 appreciation으로 베네핏을 받아야겠다. 그래서 두 가지 베네핏을 다 얻을 수 있는 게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이구 플랜 대신에 부동산 투자를 하기로 마음먹었던 것입니다. 저희는 아이가 네 명이라서 조금 더 액수가 다를 수 있지만 아이가 한 명 혹은 두 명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신 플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쉽지 않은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이구 플랜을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오이구 플랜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저희가 부동산 투자로 오이구 플랜 대신 아이들의 학비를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이 내용이 어떤 분들한테는 이해가 되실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한테는 이해가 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blueprint를 가지고 이거를 준비하고 있는지 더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저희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알려주시면 그 댓글들 토대로 영상을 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조금 더 자세한 저의 플랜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처럼 오이구 플랜 대신에 부동산 투자로 아이 학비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아이들 학비를 부동산으로 혹시 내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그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오이구 플랜 대신에 아이들 네 명의 학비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말씀드렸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떠셨는지 꼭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